제사십일 회 관광의 날 기념식이 구월 이십육일 코엑스에서 개최됐습니다. 관광, 더 넓게, 더 많이, 더 행복하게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된 이날 행사에선 개막 공연과 축사에 이어 관광산업진흥과 외래 관광객 유치 확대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관광사업이야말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산업이고요. 우리가 박람회를 통해서 어, 내년에는 백만 명 이상으로다가 일자리가 더 많이 확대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의미가 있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관광의 날은 국내 관광 경기 활성화를 위한 가을 관광 주간에 진행되어 더욱 뜻깊었는데요. 기념식이 있었던 코엑스에선 미래 관광 인재를 위한 관광산업 채용 박람회도 함께 열려 참석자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관광에 관한 정보도 많이 얻고 제가 해야 될 일들과 제가 앞으로 노력해야 될 점이 많다는 것을 느꼈고요.
제가 여기 와서 많은 부스들을 체험을 해봤는데 정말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어, 저, 저처럼 취업을 희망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는 정말 꼭 한번 와, 와봐야 될 것 같은 곳입니다.
어, 관심 있었던 회사나 뭐 그쪽에서 궁금한 사항들이 많았는데 어, 여기 와가지고 질문이나 하면서 어, 제가 궁금했던 점들을 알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한국관광공사를 비롯한 여덟 개 유관협회의 공동 주관으로 개최된 이천십사 관광산업 채용 박람회는 관광 분야 최대 규모의 채용 박람회로 치러졌는데요. 우리나라는 이천십칠 년까지 외래 관광객 이천만 명 달성을 목표로 제도 개선과 함께 인재 육성에 힘써 관광 경쟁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개성이 뚜렷한 네 개의 축제로 구성된 이천십사 대한민국 가을 예술축제가 수준 높은 공연들로 관객들과 만납니다.
먼저 올해 십칠 회를 맞이하는 서울 세계무용축제는 세계적 거장 필립 장띠의 초현실적 작품 나를 잊지 마세요를 비롯해 예순두 개 공연팀이 준비한 쉰아홉 개 공연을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시아 전체는 물론이고 어, 서유럽이나 북미 지역에서 열리는 무용 전문 축제들하고도 전혀 저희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좋은 무용 축제 하나가 우리나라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음, 감사하겠습니다.
칠 개국에서 모인 스물다섯 개의 개성 넘치는 작품을 볼 수 있는 국제공연예술제도 주목할 만한데요. 최정상급의 해외 작품들과 역량 있는 국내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국제공연예술제는 공연을 더욱 가깝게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밖에도 도심에서 즐기는 마로니에 놀이동산이란 테마로 자유로운 거리 공연을 선보인 대학로 거리 공연축제와 공연예술의 현재와 미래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서울 아트마켓까지 다양한 공연예술을 더 가깝고 쉽게 즐길 수 있는 이천십사 가을 예술축제는 문화의 달 시월에 놓치지 말아야 할 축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 제가 무용은 잘 모르지만 되게 흥미롭고 또 되게 재미있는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외 작품이 재밌는 게 너무 많아서 많이 기대가 되고요. 앞으로 더욱 성장해서 정말 세계 속에 우리나라의 공연예술 소개하는 축제로 커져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문화의 달 행사에선 한글 문화 큰잔치, 청년 문화기획자 대회, 인문학 프로그램, 민속예술축전 등 문체부를 비롯한 각 부처와 지자체에서 준비한 총 천백육십이 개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는데요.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 모두 문화로 함께 웃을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김희범 문화체육관광부 일 차관은 구월 이십삼일 정부 서울청사 브리핑룸에서 이천십오 년도 문체부 예산 및 기금의 규모와 주요 편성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내년 예산안에는 문화 기반을 탄탄히 다지고 생활 속에서 체감하는 문화 융성을 위한 예산을 대폭 반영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한민국 예술원 개원 육십 주년 기념 국제포럼이 구월 이십육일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열렸습니다. 세계화 시대의 예술의 개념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국제포럼은 세계 각국의 예술정보 공유 및 예술 교류 협력을 강화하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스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사십오 개국 이만 삼천여 명이 참가하는 최고, 최대 규모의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당신만의 아시아를 펼치십시오. Diversity shines here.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